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과학 전 분야를 통섭하는 시간. 박문호 쇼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쇼 한 지가 좀 돼가지고 예, 오늘 쇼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laughs> 예.
<laughs> 자, 오늘은 지난달에 뇌과학 일단 거기까지 해놓고 딴 데로 가시기로 했는데 어디로 가십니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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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인 과학을 한 네다섯 번 했죠. 지구과학은 두 번, 세 번.
지구가 갑니까?
예. 지구과학은 어
어디요? <laughs> 땅속이요?
<laughs> 지구과학은 기본적으로 생명체가 출현하기 이전의 지구, 그 개념부터 먼저 확립을 해야 돼요.
<laughs> 네. 첫 시간에 이제 빅뱅 하면서 박사님 지구 언제 나옵니까?
음.
<laughs> 그거 한참 하다가 지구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생명체 이전의 지구.
<laughs> 음. 예. 생명 현상이 출현한 그건 이제 고생대 실루아기부터거든요. 한 4억 년밖에 안 됐어요.
4억 년밖에.
지구 45억 년 역사에서 10분의 1, 예, 굉장히 뒤에 있는 이야기고, 브레인과학은 진입장벽이 의외로 낮아요.
<laughs> 네. 짧으네. 예. 예.
처음 한 5년 정도 들어갈 때까지 일상생활에 가깝게 금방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전문가적인 안목을 가지려 하면 그때부터 엄청 어려워져요.
5년 동안. 예. 뇌과학은.
뇌과학은. 들어가기는 쉬운데 나중에 굉장히 뒷감당하기 어려운 분야가 브레인과학이고, 지구과학은 정반대입니다.
<laughs>
지구과학은 처음 들어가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려운 기간이 브레인과학 같으면 5년, 10년 정도 걸릴 수가 있는데, 지구과학은 처음 들어가는 게 딱 작심하면 한 달이면 돼요.
예. 예. 거짓말!
<laughs> 러프하게 하나 끼면, 지구과학을 하는데 가장 어려운 질문이 뭐냐면, 이렇게 암석학을 하고 나서 야산에 갔을 때 돌 하나를 떡 집어 이제 우리 회원이 물어봐요.
<laughs> 한 학기.
이 암석이 뭐냐고. 사실 지구과학에서 그 질문이 가장 어려운 질문입니다. 전문가들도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광물을 떡 보면 알 수 있는 광물은 화강암이나 현무암이나 편마암이나 몇 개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도 보자마자 아는 게 아니에요?
예, 뭐 아는 겁니다. 전문가들도. 광물하고 암석을 일단 구분해야 돼요. 광물이 모여서 암석이 됩니다. 예, 광물 종류는 4,500 종류나 돼요.
이거 한번 했다. 예, 예.
예, 했죠. 여러분들이 이 광물학을 조금 공부해보고 처음에 모든 돌의 이름을 알 것 같은데 그게 가장 어려운 문제입니다.
4,500개가 여러 조합으로 암석을 만드는 거니까.
그렇죠. 이쪽 전문 분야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그걸 간단히 말해서 파우더를 만들어 갖고 가루를 만들어 갖고 엑스레이 diffraction이라 해갖고 결정 구조를 분석하는 장비에 넣어야 돼요.
가로로.
저도 그걸 많이 해봤는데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광물은 조성이 뭔가를 인간의 관찰로 알 수 없습니다.
음.
반드시 파우더를 만들어서 결정 조각을 엑스레이에 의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광물을 구성하는 원자 패턴이 그림자로 나오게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함량이 원소별로 분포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그걸 조합해 갖고 이게 무슨 광물이다.
음.
엑스레이 결정 분석이라.
음.
그래서 광물학을 배워보면 모든 돌의 이름을 알 것 같은데 그거는 전문가들도 어려운 분야입니다.
알겠습니다. 다행이네.
예. <laughs>
<laughs> 배우나 안 배우나 비슷하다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laughs>
아는 척하는 정도의 지식은 한 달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게 재밌는 게 그 한 달 정도 알아야 되는 기본 팩트만 정확하게 알면 45억 년에 전개되는 거대한 프레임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는 척 하는데 한 달밖에 안 걸리고, 그 아는 척 할 수 있는 거 가지고 지구 45억 년을 볼 프레임을 짤 수 있다.
예. 예. 예.
지금 희망을 주시려고 하는 거죠.
희망을 줍니다. 예. <laughs>
<laughs>
지질학 논문을 보면 항상 망치가 등장해요. 암석을 깨봐야 안다는 거예요.
깨봐야 안다.
깨기 전에는 지질학자나 우리나 별 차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구 전체 45억 년의 역사는 암석, 소위 말해 바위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지구 45억 년은 바위에 관한 이야기다.
예.
오늘의 키워드네요.
예.
지구 45억 년은 바위에 관한 이야기다.
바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한 달이면 아는 척 할 수 있고, 한 달이면 평생 전공한 박사하고 일단 구분 잘 안 간다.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자, 그러니 의욕을 갖고 이 방송을 들어달라.
예. 예. 예를 하나 들어주겠습니다. 조홍섭 기자라고 있습니다.
예.
기자하다가 광물 쪽 강의하는 모임에 가다가 지질 탐사를 많이 가거든요. 그거 몇 번 가고 나서 이쪽 매니아가 돼갖고 굉장히 많은 기사도 쓰고 한반도의 지질학적 변화에 대한 전문가가 되어 있습니다.
전문가가 됐어요.
저도 예.
그분이 대한민국에서 한 명이잖아요.
<laughs>
<laughs> 그런 사람도 있죠. <laughs> 자꾸 지금 유혹하시는데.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안 넘어오시네.
자, 일단 그렇게 재밌는 분야다.
<laughs> 좋아요. 재밌는 건 분야입니다.
진입하기가 쉽고 여러분도 한 달만 하면
예. 예. 결정적인 장점은 따로 실험실이 필요 없는 거죠. 10분만 산책하면 널널히 깔려있는 게 돌이고, 그러니까 따로 실험실이 필요 없는 자연과학 유일한 분야입니다.
박사님 그래요.
예. <laughs>
<laughs> 자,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자,
요 분야는 한 해결권 이쪽 분야의 프레임이 바뀌는 사건이 1990년도에 일어났습니다.
얼마 안 되네요.
얼마 안 됐습니다. MIT 나오고 그분의 책이 국내의 생명의 기원, 그 다음에 지구 이야기, 오파비니아 시리즈, 뿌리와 이파리 출판사의 오파비니아 시리즈의
오파 뭐라고요? 오파비니아?
오파비니아라는 건 고생대 캄브리아계 때 출현했던 눈이 5개인 해양 절지동물 이름인데 5개 있습니다.
눈이 5개나 있어요?
그 유명한 상징적인 그 동물 이름을 갖고 자기 출판 시리즈 제목을 잡았고, 그래서 그 시리즈가 20권 이상 나왔어요.
오파비니아 시리즈. 네.
대단한 시리즈입니다. 저는 뭐 과학 분야에서는 최고라고 항상 이야기해주는.
박사님 전 처음 알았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뿌리와 이파리 출판사입니다. 진짜 우리나라의 자연과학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준 출판사입니다.
뿌리와 이파리.
예.
여기 사장님 모르시죠?
몰라요.
이 출판사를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니다. 진짜 훌륭하기 때문에 내가 이 말을 하는 거다.
예. 이거는 이 출판사는 우리나라의 자연과학 공부하는 사람 수준을 전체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준 출판사입니다. 제가 이쪽 출판사에 나온 책 한 20권 거의 다 읽었습니다. 대부분 다 명저급인데 1990년도에 이 광물학 중심으로 지구 역사 전체를 보는 프레임이 출현했습니다. 그 책 제목이 지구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제목은 평범하게 지었네.
예, 아주 평범하셨는데 세이존이라는 학자인데 그분이 찾는 게 생명의 기원하고 지구 이야기하고, 특히 지구 이야기는 제가 EBS 세계 테마기행에 뉴질랜드 갈 때 이 책에 의지해서 방송 나레이션도 하고 뉴질랜드에서 지질학 공부할 때도 그 책을 의지해 갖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센세이션한.
그 정도로 센세이션한 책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는 생물의 진화를 공부해 왔잖아요.
왜냐하면, 네.
그 말은 우리 몸에 붙어 있잖아요. 생명은 진화한다.
네.
그런데 세이존 이 사람을 중심으로 몇 명이 논문을 썼어요.
네.
이 논문이 전형적인 그 지질학 그 논문인데 그 주목을 못 받을 뻔했는데 뉴욕타임즈에서 이 논문을 아주 대서특필해 준 거예요.
뉴욕 타임즈요?
예, 뉴욕타임즈에서. <laughs> 발음이 또 그래요? <laughs> 뉴욕타임즈는 원래 자연과학 이 보도를 아주 프론티어적으로 잘 썼어요.
네.
전문가들만 볼 수 있는 그런 논문인데 뉴욕타임즈에서 이걸 극찬하면서 이 뭐냐 하면 지금까지 우리는 인류 역사를 최근 5억 년 동안의 생명의 진화 관점으로 봤는데 이 광물학자가 지구 전체의 역사를 생물과 광물의 공진화 역사로 봐야 된다.
아, 공진화.
예.
몇 번 말씀하셨던 그 공진화가 여기서, 이 개념이 여기서 나왔구나.
예, 몇 번 했죠. 공진화 이어서 나옵니다. 예. 생물과 광물의 공진화가 본문을 열고 그 다음에 지금 뭐냐면 문화와 유전자의 공진화, 온갖 공진화 시리즈가 나왔잖아요. 처음 본문을 연 책입니다.
아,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도입했네.
완전히 새로운 거예요. 문화하고 우리 유전자하고의 공진화는 어느 정도 직감적으로 오거든요. 근데 저 바위 덩어리하고 연약한 생명체하고가 공진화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 했던 거죠.
그렇게 접근한 사람이 이 사람이 최초였고, 요 생물과 광물의 공진화는 광물할 때 설명을 좀 하셨죠.
최초였어요.
예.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때.
인상적이죠.
이 사람들이 구체적 증거를 제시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지구상의 광물이 45억 년 지난 지금 현재 4,500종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지구하고 거의 비슷한 행성인 화성은 광물이 몇 종류냐 하면요. 그 책에 의하면 600종류밖에 안 돼요. Oh my science. 너무 빨리 나왔나? <laughs>
<laughs> 요즘 박사님 반성도 빨리 하셔가지고. <laughs> 박사님, 쉬워.
예, 쉬워, 쉬워. <laughs> 예, 너무 빨리 쉬워.
<laughs> 너무 빨리 나왔어, 쉬워. <laughs>
<laughs> 이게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지구하고 화성은 말 그대로 쌍둥이 같은 행성인데, 그러면 지구에 있는 광물이 대부분 화성에도 있어야 되잖아요. 같은 돌덩어리 행성인데 지구형 행성이거든요. 그런데 화성은 600종류밖에 없고 지구는 4,500종류 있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지구에서 가장 흔한 화강암이 아직 태양계 어느 행성에서도 대규모로 발견된 적이 없어요. 이거는 제가 EBS 세계 테마에서도 강조를 했고 45억 년의 지구의 고독이란 책에 일본 동경대 교수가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화강암은 지구라는 행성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혜성에는 몇 종류 광물이 있느냐 하면 대략 한 60종류밖에 없어요. 그럼 지구에 4,500종류의 광물이 있다. 몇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운모, 장석, 휘석, 감람석 뭐 이런 것들입니다.
예, 다 한번 했죠.
다 했죠.
예.
예. 장석, 석영, 운모가 결합된 암석을 화강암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지구라는 행성이 생명이 이렇게 번성하게 된 결정적 요인이 강물이라는 겁니다. 바다하고 강물 중에 암석 중에 현무암이 녹아갖고 물이 들어갔을 때 화강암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대규모 물이 없으면 화강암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 했었죠. 예.
예, 자, 세이건이 지구 이야기에서 지구 45억 년의 역사를 10단계로 딱 구분했어요. 오늘 10단계만 제가 짝짝짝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10단계.
이 사람의 10단계를 한번 이해해보자.
예. <laughs>
<laughs> 10단계나 됩니까?
10단계인데 그중에 한 3개 단계는 제가 몇 번 이야기를 했어요.
어허. 오늘은 앞쪽에 5개 단계를 주로 얘기해보죠.
예.
우리가 그동안 얘기했던 3단계는 뭡니까?
Great Oxidation.
아, Great Oxidation.
<laughs> 산소 쉬워.
산소가 어떻게 이렇게
<laughs> 20억 년 중심으로 해갖고 일어났던 이벤트.
생각난다.
예. 그 다음에 Snowball Earth 들어보셨죠?
Snowball Earth 생각나요.
예.
어떻게 하여 지구상에 산소가 이토록 풍성해졌는가.
예.
그거 굉장히 인상적이죠. 그러면서 빙하기 얘기 나오고 막 이산화탄소 얘기 나오고 뭐 나오더라.
예. 예. <laughs>
<laughs> 하여튼 뭐가 많이 나와. 그래서 결국은 지구에 산소가 이렇게 풍성해졌다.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세이건 이론의 3분의 1 정도입니다.
그게 후반부 3분의 1인데 전반부 5개를 안 했다.
후반부 3분의 1. 예. 5개. 예.
전반부 그럼 해보죠.
예.
자,
전반부는 오히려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한 제가 1분 정도 멘토를 드리고 싶은 거는 지구과학이랑은 어떻게 들어가면 잡다해지고 생명하고 하면 복잡해지거든요.
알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죠. 그렇게 접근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한 발 물러서 갖고 지구 전체를 보는 몇 개의 단계를 정확히 brain 속에 프레임화를 만들어 놓고 지구과학을 들어가면 식물학이나 동물학이다 해양학이 다 이런 것도 큰 프레임 속에서 봐야만이 전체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게 이 시간을 마련한 과학을 통섭의 관점에서 보자.
Good.
에 딱 맞아 떨어지는 조건인데.
네, 바로 그겁니다.
예. 자, 그럼 가볼까요?
첫 번째, 45.6억 년 전입니다.
첫 번째.
지구과학 교과서는 보통 우리가 45억 년 이야기했잖아요.
예.
45억 6천만 년 전에 지구가 만들어진 이론을 러시아 학자들이 제안을 했어요.
예.
그걸 뭐라 했냐면 미행성 합체설.
박사님이 이거 한번 훑고 지나간 적이 있어요. 슬쩍.
그렇게 적어놨죠. 미행성 합체설은 뭐냐면 화성하고 목성 사이에 소행성대가 있다 들어보셨죠?
아니요?
<laughs> 그건 알아야 되는데 혜성이 오잖아요. 소행성이 온다 이야기 들었잖아요. 그게 대부분 출처가 어떻게 되냐면 수금지화 목이잖아요.
예.
화성하고 목성 사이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화성만한 행성이 산산조각 나갖고 수십만 개의 바위 덩어리로 있다.
그러니까 화성하고 목성 사이에 원래는 화성만 했던 어떤 행성 하나가 쪼개져 가지고 가루들이 거기 사이에 있는 거예요.
예. 쪼개져 갖고. 예. 가장 큰 게 뭐 수키로.
가루라고 할 수 없는 큰 조각들이.
큰 거. 세레스 같은 경우는 100km쯤 될 수도 있어요. 아마추어 전문가들이 그쪽에서 소행성 하나를 발견하면 자기 이름을 붙여요.
어허. 그러니까 아직 다 발견하지도 못했는데 큰 거는 100km 되지만 그보다 훨씬 작은 것도 있다는 얘기고.
다 발견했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일본에서 인공위성을 그 소행 쏘갖고 보셨죠?
아, 거기다 싸가지고 착륙해가지고 봤어요.
예. 착륙해갖고 드릴링 해갖고 샘플 뽑아갖고 일본 돌아왔잖아요. 45억 6천만 년 전에 태양이 생길 때 지구도 동시에 생겼거든요.
예. 예.
지구는 그런 소행성, 대략 수백 킬로짜리 소행성, 미행성이라 그래요. 모른다. 헷갈림이. 모르는 대략 한 10개 정도가 합체되었다.
그러니까 지구가 만들어진 것은 요런 조각들이
예.